The two thousand twenty-five D Y B Essay Contest finalists.
에세이 콘테스트에 참여해준 결선 진출 친구들과 우리 아이들을 빛내주기 위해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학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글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이해시키고 세상을 설득시킬 수 있는 힘을 기르는 첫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Push yourself to your limit and do your best.
처음 제시율이 엄청 높아. 된 거는 그냥 개념으로 기억되는 단어 있죠. 고맙습니다.
다 같이 두구두구두구 해주시고 발표하겠습니다. 분당 캠퍼스 학교 오늘의 대상은 과연 누구일까요? 분당 캠퍼스 일 호 학생 축하드립니다.
최선어학원의 슬로건이 DYB Do Your Best잖아요. 일단 그 말처럼 최선을 다하면서 쓰다 보면 writing 실력이 늘어 있을 거고 그 실력대로 대회에 참가하면 분명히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할, 말하고 싶습니다. Conversely, in a society that gives everyone the same opportunity, people will get the chance to succeed and try to work hard as well. 선생님들의 응원과 디와이비에서 가르침을 받은 그런 모든 것들이 이쪽에서 보탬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